아, 수익률 보입니까, 여러분? 바로 불타기. 오! 내려 찍나요? 여기서 익절하고 롱 타야 되나요? 그래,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여기까지 내려. 야, 야! 어? 에? 왜지? 뭐, 이게 뭔 지랄이고, 이게? 에? 못 탔다. 와, 요새 익절하고 내가 만약에 단타로 롱 갈겼으면 돈이 얼마냐. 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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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차려, 저기 차려! 빠져라! 쇼, 쇼, 쇼! 아! 아, 잠시만! 아, 빼야 돼요! 아, 내려와야 된다, 이제 이렇게! 여기까지! 아! 지금 오자! 아니야, 내려올 것 같아. 아, 도망가라! 도망가! 아, 짜증나서 못하겠다. 만불 가지고 와야 돼! 이거 찌끌찌끌 좀 장난치. 천불 먹기 더럽게 힘드네, 진짜. 오호! Yes! 오, 내 말이 맞아. 익절. 1,500불 익절. 오늘 4,600불 익절. 5,000불 벌었네. 아, 숏 왜 뺐지? 아, 여기서 숏 왜 뺐지? 아, 씨발! <coughs> 오, 1,000불, 1,000불. 1,000불, 1,200불. 아, 1,200불 뺐지. 됐다! 됐다! 아, 씨! 아, 아까 25,000불 했어. 여기서 쭉 계속 들고 있었으면 돈 얼마고. 와. 오, 익절하자마자 또 다시 숏. 와, 나 무서워서 못 잡겠습니다, 여러분. 미친년아! 어, 아니야! 아니야? 오. 쫙 내린다. 오! 아! 1300불 익절, 2000불, 2300불 이거 면지, 1300불, 1300불. 아, 5000불 벌었습니다. 와, 씨발. 아, 좆될 뻔했네. 아, 쫄았어, 이 새끼야. 한 번 더 할까? 한 번 더 할까? 여기서, 나 롱. 롱차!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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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? 오, 저거, 손이 안 움직여지네! 아, 나 미친!
이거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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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바로 1000불, 2000불 바로 볼게. 초단타 스카피. 1000불, 2000불. 못하겠어. 너네 못하잖아. 야, 자, 얼마 벌었는지 계산 좀 해보겠습니다. 와, 조용히 좀 해봐. 행복한 돈 계산 좀 해볼 테니까. 자, 1003, 1000불. 아, 씨발, 아까 1300불에 끌었는데 1000불에 끊겼네. 1000불, 2300불, 4000불, 5000불, 6300불. 6300불! 익절! 오케이! 아, 그게 아니라, 표정이 왜 그러냐면, 나도 3000불로 그냥 저배 때리면 나도 표정 관리가 되는데, 이게, 표정 관리는 사치다. 야, 2만불로 때리는데 그 표정이 어떻게 좋을 수가 있겠어. 6000불 정도 벌었네. 6000불 넘게. 6300불? 6500불 정도 벌었어. 이거만 먹을게요. 됐다! 만불! 만불 익절! 와, 오늘 만불 익절! <laughs> 오늘 만불 벌었다! 만세! 다람이 만세! 단타 스키피. 야, 고배 천재! 고배 천재! 단타 천재! 다람이입니다, 여러분. 오늘은 여기까지 방종할게요. 오늘 수익은 만불. 5,000불에서 만불이 아니라 만불. <laughs> 안녕.